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에서 살빼자 코치 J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천 명 돌파 이벤트를 발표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크게 다섯 명을 뽑는다고 그랬는데 지원해주신 분들이 네 명밖에 없었습니다. 네 명밖에. 자, 이번 미션을 조금 어렵게 내다 보니까 그랬던 거니까요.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크게 네 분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 네 분 영상이 어떤지 제가 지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입니다. 보시죠.
와우.
네. 자, 첫 번째 영상은 제 학교 선배인 두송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아들과 같이 재밌게 뛰는 영상을 저희에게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너무 잘 뛰어서 아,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영상은 박레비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자, 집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영상 만드는 데 대해서 조금 더 자부심을 갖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시고 박레비님 응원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영상이 아니라 사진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온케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인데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사진, 원래 영상이 많았더라면 탈락될 가능성이 있었지만, 자, 그래도 이벤트를 참여해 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영상 보도록 할게요.
저기 뒤에 안녕 한번 해줘. 자, 이벤트 참여 완료. 점프 tiptoe.
다시 해줘.
아니야, 일단 먼저 해봐 그래.
아, 너무 힘들어.
조깅 잭. 아, 힘들어. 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어? 다시 이번 이번 잭. 좋다. 야, 이거.
어, 여기까지. 너무 힘들어. 청이 파이팅!
네, 네 번째 영상은 어, 제 친구인데 미스터 팍, 예, 유튜브 하는 친구긴 해요. 네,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아, 이렇게 아들과 같이 점핑이 없어서 이불을 깔아놓고 하는 인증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었습니다. 참여해주신 제 친구 미스터 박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자, 당첨됐습니다. 총 네 분이 지원해주셨는데, 자, 네 분 모두 당첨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은 제 이메일로 본인 카카오톡 아이디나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카카오톡으로 스타벅스 이모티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앞으로 삼천 명, 사천 명, 오천 명 쭉쭉쭉 늘어나서 만 명 넘을 때까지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도 앞으로 더욱 알찬 jumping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자, 앞으로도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